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위치한 고급 단독주택 세 채 분양 중에 있습니다. 주택 앞쪽으로는 자연석으로 마감되어 있는 계곡물까지 흐르고 있고요. 또한 단지 앞쪽으로는 차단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한 단독 생활 가능하시겠습니다. 대지 면적은 백팔십삼 평, 연면적 크기는 백 평을 사용하는 삼 층 단독주택인데요. 외부 조경도 아주 고급스럽고 퀄리티 있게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. 무엇보다 주변 입지 요건이 상당히 좋습니다. 도보 삼 분 거리에 기본 생활 편의시설 전부 갖추고 있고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아이씨와 야탑역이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. 도시가스와 오수 직관의 쾌적한 기반 요건, 그리고 내장 마감재도 전부 최상급의 자재들로 시공을 했는데요. 방 세 개와 욕실 네 개, 그리고 삼 층은 다락 공간을 갖추고 있고요. 추가 멀티룸처럼 활용할 수 있는 알파룸 공간도 두 개까지 나와 있습니다. 현재 할인된 분양가격 삼십이억 팔천만 원에 진행 중이고요. 주변에 부동산 호재들이 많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 지가 상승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 층 거실과 주방 공간은 각각 분리 형태로 나와 있고요. 메인 침실이 위치해 있는 이 층 공간은 크게 복도 형태의 구조를 따라서 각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. 앞마당 쪽으로는 전체 시스템 창호가 적용되어 있어서 개방감과 채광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. 각 침실마다 옵션도 다양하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욕실도 상급의 자재들과 힘펠 에어드라이어 기본 옵션까지 제공이 되겠고요. 각 침실마다 붙박이장이라든지 시스템 에어컨 등의 옵션 나와 있습니다. 이 층 메인 침실은 크게 코너창 마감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훨씬 더 좋고요. 안쪽으로 드레스룸과 욕실 공간도 아주 쾌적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. 욕조까지 마감이 되어 있고 드레스룸 공간은 크게 스타일러 그리고 붙박이장까지 아주 넓게 시공되어 있습니다. 현재 세 채 중에 한 채는 벙커 주차장을 갖춘 주택입니다. 분양가는 조금 다르게 책정이 되어 있고요. 삼 층 같은 경우도 다락 공간이긴 하지만 아주 활용도가 높은 편입니다. 공간 분리도 잘 되어 있고요. 아직 마감이 덜 된 삼 층 같은 경우도 추가 욕실 그리고 찜질방 등의 기본 옵션 공간이 추가로 조성이 될 예정입니다. 서울 송파나 강남권 쪽으로 진출입하기 용이한 곳에 위치한 분당 고급 단독주택 매물입니다. 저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었습니다.